먼저 시행이라는 용어하고 사건이라는 용어를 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 응? 시행은 어떤 짓을 했다는 거야. 근데 그 사건은 어떤 짓을 해서 결과까지 있어야 돼. 그 결과까지 있는 게 사건이야. 응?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졌다 는 시행이야. 주사위를 던졌는데 6의 약수의 눈이 나왔다. 6의 약수가 나오는 게 사건이야. 응? 근데 시행은 그냥 주사위를 던졌다가 시행이고. 그러니까 시행의 결과가 결국 뭐야? 사건이라는 거지. 그 이 사건의 가짓수가, 그 사건의 가짓수가 경우의 수야. 그러니까 주사위를 한 개를 던졌대. 주사위 한 개를 던졌어? 6의 약수가 나온대. 그럼 6의 약수가 나오면 가짓수가 있을 거 아니야? 6의 약수가 뭐가 있지?
6, 1, 2, 3.
6, 1, 2, 3. 그러니까 주사위선 이렇게 있잖아. 이 가짓수가 경우의 수야. 경우의 수는 얼마다?
네.
4다. 응? 사건은 6의 약수가 나오는 게 사건이고. 오케이?
네.
어쨌든 경우의 수는 뭐 중학교 때 많이 했는데, 경우의 수에서 잘 나오는 거는 동전, 주사위, 그리고 카드 뽑기, 줄 세우기, 길 가기, 노선 뭐 이런 것들이 보통 잘 나오지. 잠깐 복습을 하자면 동전을 한 개 던졌어? 그럼 경우의 수는 나온 결과가 뭐겠냐고. 결과가
2개.
두 개, 앞면이 나오는 사건과 뒷면이 나오는 사건, 사건의 가짓수가 몇 개? 두 가지. 사건의 결과 두 가지잖아. 그렇지? 동전 한 개를 던졌을 때는 두 가지란 말이야. 두 개를 던지면은, 동전 두 개를 던지면 어떻게 될까?
4개?
근데 네 가지지. 보통 앞을 H라고 쓰고 뒤에를 T라고 쓰거든. 응? H, H, 앞, D, D, 앞, D, D. 원래 테일이 꼬리잖아. 이건 뭐야? 헤드? 동전엔 보통 사람 얼굴이 있지? 사람 머리가 있다고 이렇게. 이상하다. 뭐 가오나시 같아. 이상해. 어쨌든 동전 보면은 우리나라 동전은 사람은 이순신만 있나? 100원짜리. 나머지는 다 사람이 아니지. 외국 동전은 되게 사람 얼굴이 많아. 그지? 네가 뭘 한다고 또또요.
아예 알아요. 집에 있어요.
아, 집에 있어? 해외여행을 많이 다녀본 사람은 알지, 그지? 어? 우리나라 동전은 왜 이렇게 사람 얼굴을 안 집어넣지? 확 그려져 있고. 다보탑 10원짜리 옛날에 다보탑이었는데 그릴만한 얼굴이 없었나? 어쨌든 세 개면
9개, 6개.
이상합니다. 이상합니다. 직접 해봅시다. 응? HT도 귀찮으니까 동그라미 X로 할게.
아니, 8개.
응, 8개. 왜 8개지? 여기에 두 가지씩 넣는 거야. 여기에.
아, 동전이 세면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동전이 3면이라고?
네, 그래서 3의 제곱, 3의 세제곱 한, 아니, 3의 제곱, 아니지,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27인데.
그러니까요. 잘못 말했어요.
동전은 앞면, 뒷면 두 가지가 있지?
네?
쓰는 거 없는 거야?
수능이요?
가끔 다 선생님 동전이 딱 서버리면 어떻게 이러는 꼭 있거든. 쓰는 거 없이 앞면, 뒷면 이렇게 앞뒷면만 있는 거야.
아,
두 가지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어쨌든 동전 세 개를 던지면은 여기에 두 가지씩 넣는다고. H, T, H, T에서 8가지가 돼. 동전 4개면.
16개?
그러니까 이게 거듭적으로 간다고. 똑같은 걸 했을 때는. 오케이?
네.
자, 이번엔 가위바위보를 한대. 가위바위보. <coughs> 두 명이서 가위바위보를 한대. 경우의 수는?
4개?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4개라고?
6개?
아유, 지금 잠시만요.
아니,
좀 생각을 하고요.
9개.
그렇지, 9개. <coughs> A라는 애가 있고 B라는 애가 있고 세 가지씩 낼 수 있잖아. 가위, 바위, 보 이렇게. 응? 가위, 바위, 보. 응? 선생님 너랑은 가위바위보를 거의 안 했구나.
가위바위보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남자애들은 많이 하거든.
몇 대 때릴지?
가위바위보에서 지면 졸라 처맞거든.
음,
남자애들은 많이 하는데 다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A 두 명이서 가위바위보, 얘가 세 가지를 낼 수 있고 얘도 세 가지를 낼 수 있으니까 어떻게 곱해야겠지, 그치?
그래요.
그러니까 언제 곱하냐면은 뭘 하나 했을 때 이렇게 줄줄이 따라 붙잖아. 뭘 하나 했을 때 이렇게 줄줄이 따라 붙어. 이런 걸 수형도 스타일로 경우의 수가 그려지면 다 곱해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음,
그럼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를 하면.
해방 27,
그렇지. 27가지. 자, 이번엔 주사위야. 주사위 한 개를 던졌대. 경우의 수는 모든 경우의 수는 6.
6,
주사위 두 개를 던졌대.
36,
두 개면은 6 곱하기 6 해서 36. 세 개를 던졌으면은 이걸 거듭제곱해서 곱해 나가면 되는 거야. 같은 걸 반복한다면은. 응? 어쨌든 가위바위보도 같은 가위바위보를 반복하는 거잖아. 주사위를 던지는 것도 계속 어쨌든 6개의 면 있는 걸 반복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거듭제곱 해버리면 돼. 알았어? 응. 이 한 김에 조금 더 해봐. 길가기 한번 해봐. 이쪽 A에서 출발해서 B를 거쳐서 C로 가는데, 응? A에서 또 B까지는 두 가지 경로가 있고 B에서 또 C까지는 세 가지 경로가 있대. 응? 그럼 A에서 B를 거쳐서 C로 가는 방법은 이 두 가지하고 세 가지하고 어떻게 하면 돼?
곱해.
곱해주면 되는 거지. 이런 거 뭐 곱의 법칙이다 뭐 있다고 얘기해. 알았어? 근데 이렇게 직접 가는 길도 있대. 그럼 B를 거쳐서 가는 경우, B를 거쳐서 가는 경우하고 직접 가는 경우의 수가 있잖아. 그렇지? 이때는 6가지고 이때는 2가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6을 구할 땐 2하고 3하고 곱했잖아. 이걸 곱의 법칙. 이걸 더하잖아. 서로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동시에 갈 수는 없잖아. 그렇지? 이럴 땐 더한단 말이야. 6이랑 2랑 더한다고. 이럴 때는 합의 법칙 뭐 이렇게 말한다고. 근데 더하기든 곱하기든 본능적으로 알게 되지 않나? 이런 거를 곱하겠어? 이제 경우가 다른데. 그지? 어쨌든 그런 얘기 드립니다.
네.
이쪽 얘기가 중학교 때 나왔던 얘기들이었고요. 그치? 먹는 거 나오네. 너 김밥이 좋아, 라면이 좋아, 볶음밥이 좋아?
라면.
라면이 세 종류가 있대. 신라면, 진라면, 참깨라면이 있대. 그중에 뭐가 좋아?
참기.
그래? 김밥이 네 종류가 있대.
네.
참치김밥, 치즈김밥, 그냥 김밥, 땡초김밥 이렇게 있대. 뭐가 좋아?
참치.
그래? 그럼 김밥하고 라면을 하나씩 골라서 먹을 수 있대.
네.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일까?
21가지.
21가지래. 21가지는 왜 나온 걸까?
아니,
김밥이 4가지고 <laughs> 라면이 3가지였는데
아니, 아, 12가지구나.
21가지는 왜 나온 거야?
그러게요.
많이 먹고 싶구나. 어쨌든 그런 겁니다. 헷갈린 게 있어? 축구 한번 해보든가. 심심한데.